당이 좀 떨어지셨을 것 같아서 회복 좀 하시라고. 힘드시죠? 힘이 빡 쏟아지는 겁니다. 전에 올린 보고서 말입니다. 아치하라 변사 사건. 또 새로 보고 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. 피해자 사망 전 2주 동안의 통화 기록이 복구됐습니다. 이건 기적이죠. 사건 해결을 위한 굉장한 단서고요. 그래서 이 번호 사용자만 알아내면.
니들 뭐 하는 거야?
네?
니들 사건도 아닌데 파출소 놈들이 왜 그걸 그렇게 들쑤시고 다니냐고.
아니, 니들 사건이고 뭐고가 어디 있습니까? 사람이 죽었는데.
아휴, 미친놈.
사망 직전 통화입니다. 이 중에 용의자가 있을지도 모른다고요.
야, 이 새끼야! 지금 어떤 미친 살인마가 전국을 떠돌면서 사람 죽이고 있어. 언제 어느 때 또 사람이 죽어나갈지 모른다고. 근데 그딴 다 썩어 빠진 시체 신경 쓰게 생겼어? 꺼져, 이 새끼야. 아니야, 수사 결과 발표가 다 그렇지 뭐. 새로운 거 없어. 뭐라고? 야, 너 그거 확실한 거야? 마약과에서 언제 확인될 것 같아? 어, 알았어.
마약과에서 입질 왔대요?
조만간에 뭐 하나 나올 것 같다?
연쇄살인마 살인입니까? 우리 마을에서도 사람이 죽었다고요. 아무도 모른 채 2년 동안이나 땅속에 처박혀 있었단 말입니다.
아, 나, 야, 이거는 뭐야, 이거? 나가, 나가!
우리가 이걸 왜 달고 다닙니까? 국민의 재산과 생명 보호를 위해 태양과 달이 되어 밤낮 없이 국민을 비추라는 거 아닙니까? 다 썩어빠진 시체는 우리 국민도 아닙니까? 무슨 경찰이 차별할 게 없어! 사람 목숨 가지고 차별을 합니까?
나도.
사망 전 통화 기록이 나왔어요. 결정적 단서예요. 이 안에 용의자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관두면 우리 경찰은 도대체 뭘 하라는 겁니까?
어?
통신수사 영장이 필요합니다.
예, 제가 잘 얘기할게요. 예, 들어가십시오. 너 방금 뭐 하다 왔어? 최 형사님한테 지금 전화 왔는데.
징계 먹습니까? 먹겠습니다, 까짓 거. 아니, 명색이 대한민국 경찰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않습니까? 하도 열불나서 한 방 질렀는데 내가 뭐 틀린 말 했나? 설마 저 잘리나요?
아이고. 통신수사영장 나오기로 했어요.
예?
당분간은 최 형사님 대신에 우리 둘이서 조사하기로 했어. 단 위에는 비밀로 하고.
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?
네가 해냈어. 잘했어.
아, 최 형사님. 아, 어쩐지 그 아저씨 인상이 나쁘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준 빵도 잘 드시고. 아, 영장은 언제쯤 나온답니까?